참 예수님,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저는 잘 지낸 것 같습니까? 못 지낸 것 같습니까? 잘 지냈습니다. 예. 발목이 부러졌지만 예, 이 정도 그래도 다친 것만 해도 얼마나 큰 다행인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제 성격에서 오는 그런 긍정적인 사고방식에서 오는 생각인지 모르지만 어떨 때는 뭐 지갑을 잃어버리는 경우에 혹시 지갑에 이십만 원이 있었다라고 가정하면 그거 아까워서 잠도 못 자는 분들 참 많죠. 그 지갑에 백만 원이 있었다고 생각하면 팔십만 원을 벌었다고 생각하면 예, 잠이 잘 옵니다. 그래서 이 정도 다친 것만 해도 예, 행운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야 제 부주의로 다쳐서 이렇게 불편함을 겪지만 저 때문에 예, 여러분들 보시기에 불편함을 드려서 오늘 이 교정미사를 빌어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오늘은 모두에 말씀드린 대로 해외 원조 주일입니다. 우리가 주일을 지내도 또 평일에 축일 미사를 지내도 그 성인에 대해서 모르고 지내거나 혹은 주일에 지내는 이런 의미를 담긴 미사를 봉헌하면서도 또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미사를 봉헌하게 되면 왜 그 주일을 특별히 의미를 담아서 어떤 주제를 예, 그렇게 사람들에게 알려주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해외 원조주일은 우리 한국 천주교회에서 이천삼 년부터 매년 일월의 마지막 주일을 해외 원조주일로 지내고 있습니다. 그 뜻은 아프리카를 비롯한 가난한 나라들의 가난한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또 기도로서 그들의 아픔과 고통에 동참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하신 그 이천금은 바로 가난한 이들을 위해서 쓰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몇 년 전에 제가 평소 알고 지내던 어느 본당의 사회복지위원장님한테 들은 이야기입니다. 교구 규정, 규정상 본당 전체 예산의 매년 오 퍼센트를 복지기금으로 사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규정은. 그런데 대개 어려운 본당, 예를 들어서 시골 본당이나 또 신설 본당 같은 경우에는 그 예산의 오 퍼센트를 복지기금으로 잘 사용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본당 살림도 빡빡한 데다가 특히 신설 본당은 땅도 매입해야 되고 건물도 지어야 되고 또 건물만 있다고 해서 거기에서 미사를 봉헌할 수는 없죠. 의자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비품도 마련해야 되고 또 사제관이나 수녀원 또 각 교리실에 장비들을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도저히 오 퍼센트라는 그 복지기금을 사용할 수가 없어서 본당에 다 쏟아붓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사회복지위원장님의 본당도 신설 본당이어서 한 삼 년 동안 성전기금을 모으느라고 한 번도 연말에 복지기금을 사용해 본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래도 겨울나기가 가난한 사람들은 어렵기 때문에 이 사회복지위원장님은 사비를 털어서 연탄이나 또 쌀이나 라면 혹은 생활 필수품을 조금 구입해서 지역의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는 사-, 어, 해외 원조주일을 맞이해서 그런 지역의 가난한 사람들도 있지만 이 지구상에는 우리가 모르지만 기아와 또 가난에 허덕이면서 고통 속에 살아가는 우리의 형제 자매들이 참 많습니다. 가끔씩 텔레비전에 보면 뭐 선전을 통해서나 광고물을 통해서도 아프리카의 그 참상을 간접적으로 접하게 됩니다만은 그거는 기금을 모으기 위한 방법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참담한 현실의 모습입니다. 저도 아프리카에 한 세 번 정도 갔다 왔습니다만은 평소에 텔레비전으로 보는 것보다 직접 가서 보면 더 가슴이 아프고 마음이 아픈 현장을 직접 목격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왜 하느님께서 이 지구상에 많은 사람들이 서로 풍요를 누리면서 살도록 하지 않고 한쪽에서는 음식이 남아돌아서 버리고 또 아프리카 같은 이런 열악한 환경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하루에 한 끼도 못 먹으면서 기아에 죽어가야 되는가. 특히나 죄 없는 어린 아이들이 질병과 또 굶주림에 지쳐서 죽어가는 그런 처참한 광경을 보고 때로는 하느님을 원망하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모든 인간들이 다 같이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시지 누구에게는 풍요를 누리게 하고 또 누구에게는 가난과 질병에 시달리게 하는 그런 하느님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우리 가톨릭 교회 내에는 특별히 여러 가지 후원 단체들이 조직이 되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보면 선교 후원회라든가 또 북한 선교 후원회, 또 나아가서는 교도소 사목 후원회, 또 빈첸시오회, 또 본당 내에 있는 사회복지 후원회, 이런 여러 가지 후원회들이 조직이 되어 있어서 내가 직접적으로 그들을 만나서 도움을 줄 수는 없지만 후원회에 가입해서 자신의 물질의 일부를 봉헌함으로써 그들에게 간접적으로 큰 도움이 되도록 하는 애덕 실천입니다. 그래서 우리 가톨릭 교회는 신자분들에게 그런 후원회에 많이 가입해서 직접적은 아니더라도 간접적으로라도 가난한 이들을 돕는 일에 동참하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많은 신자분들은 그런 후원회에 두 개, 세 개 가입해서 매달 그들에게 조금씩이나마 자신이 가진 것을 나눔으로써 그런 애덕 실천에 열심히 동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그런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혹은 그런 것들을 아무리 이야기해도 받아들이려고도 하지 않고 그래서 무관심으로 나하고는 상관없다. 내가 벌은 돈 내가 써야지 왜 얼굴도 모르는 사람에게 내가 도움을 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기적으로 살아가는 신자분들도 많습니다. 오늘 해외 원조주일을 맞이해서 특별히 우리 가톨릭 교회가 왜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야 하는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인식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신앙인으로서 내가 가진 것, 즉 나의 소유물에 대한 가톨릭 교회의 공식적인 가르침을 분명히 알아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내 이름으로 통장에 입금되어 있는 돈은 오로지 나만의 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마찬가지로 내 이름으로 등기가 되어 있는 것들은 나의 소유물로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내 마음대로 처분할 수 있고 팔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엄밀히 자세히 따져보면 나에게 주어진 그 재물, 재화는 나만의 것은 아닌 것입니다. 사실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 하느님으로부터 생명이라는 가장 고귀한 선물을 받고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태어나면서부터 재물을 손에 쥐고 태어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내 이름으로 등기가 되어 있는 것들을 가지고 태어나는 그런 사람도 아무도 없습니다. 물론 내가 생명을 가지고 태어나서 나의 피와 땀으로 재물을 소유할 수는 있지만 결코 그것이 나만의 것이다, 내가 주인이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의 모든 재화의 원주인은 하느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인간을 창조하시고 아울러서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재화를 마찬가지로 창조해 주셨습니다. 그 모든 것들은 하느님이 주신 것이지 본인이 그 재화를 만든 것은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인간들은 이 세상에 태어나면서부터 인간으로서 기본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물질들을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태어나는 것입니다.
이것을 전문 용어로 만인의 재산 사용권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 물질들이 특정한 부류에 편중이 되어서 많은 가난한 사람들이 인간답게 살지 못할 때 개인의 사유재산권은 그 정당성을 잃게 됩니다. 왜냐하면 개인의 사유재산권은 만인의 재산 사용권을 실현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내가 가진 것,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은 나만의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내가 가지고 있는 것, 그 안에는 늘 다른 사람의 몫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인식해야 합니다. 성 암브로시오 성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것은 내가 가진 것을 그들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몫을 되돌려주는 것뿐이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간들에게 재화를 다 주셨지만 내가 특별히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 것은 내가 그들의 것을 독점하고 있기 때문이다. 우리 가톨릭 교회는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재물에 대한 분명한 가르침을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넉넉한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을 돕는 것은 사랑의 의무가 아니라 정의의 의무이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것은 내가 할 수도 있고 안 해도 되는 선택사항 내지는 사랑의 의무가 아니라 반드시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야 하는 정의의 의무요, 정의의 실천인 것이다. 이렇게 우리 가톨릭 교회는 왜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야 하는지에 대해서 분명히 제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대개 많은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형편이 좋아지면 또 돈을 더 많이 벌면 가난한 사람들을 돕겠다. 한마디로 말짱 도루묵입니다. 절대로 지키지 못할 약속의 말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더 많은 것을 가지게 되면, 더 많은 돈을 소유하게 되면 나보다 더 가난한 사람들을 돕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결코 결코 부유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렇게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늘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이 차고 넘쳐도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남들보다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자기가 바라보는 기준점은 자신보다 더 많이 가진 사람들을 기준점으로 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아무리 돈을 많이 벌고 재물을 더 많이 모은다 해도 늘 부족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가난한 사람들에게 시선을 결코 돌리지 않습니다.
경제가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가끔씩 들려오는 이야기가 있죠. 어떤 기업에서는 아무리 경제가 어려워도 그 회사의 전체 예산 이 퍼센트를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기금으로 모으고 있다는 소식들. 그리고 어떤 사람은 매월 가계 지출의 오 퍼센트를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모아서 봉헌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는 물론 우리 사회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참 그래도 훈훈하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기도 하지만, 반대로 나는 내 형편을 늘 변명거리로 내세우면서 나는 단 한 번도 가난한 사람들에게 그렇게 해본 적이 없는 내 자신이 얼마나 부끄러운가를 처참하게 느끼기도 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것은 나보다 더 부자가 돕는 것이 아니라 나부터, 나 자신부터 그러한 것들을 실천할 때 다른 사람들도 나 자신을 보면서 그들도 그러한 애덕 실천에 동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랑의 실천은 습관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남을 돕는 것도 해버릇 해야 남을 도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랑의 실천은 일회적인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영구성이 필요한 것입니다. 내가 길을 걸어가다가 가난한 거지에게 돈을 던져주는 것은 결코 애덕 실천이 아닌 것입니다. 그것은 일회적으로 끝날 수 있는 것이지만 사랑의 실천, 정의의 의무를 실천하는 것은 지속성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미사 때마다 성체 성사의 신비를 경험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우리들의 음식으로 전해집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가진 모든 것, 당신의 생명마저도 우리들에게 나누어 주시기 위해서 성체 성사의 신비를 세우셨습니다. 따라서 그 성체를 받아 모시는 우리도 예수님처럼 나눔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나눔의 삶을 살지 않는다면 그거야말로 예수님의 마음을 가장 슬프게 해드리는 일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나눔의 삶의 모습으로 우리를 찾아오시는 그 성체를 받아 모시면서 나보다 더 어렵고 힘든 가정에 시선을 돌리고 무관심이 아니라 뜨거운 사랑의 마음으로 그들에게 정의의 의무를 실천할 수 있도록 새롭게 다짐을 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모두 성체를 받아 모시는 사람으로서 성체 성사의 신비, 즉 나눔의 삶인 성체의 삶을 살아갈 것을 다시 한번 각오하고 또 그렇게 실천하기를 마음속으로부터 깊이 되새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멘.